네, 이번 시간에는 평화 나눔의 시간입니다. 그동안 우리 천승교회를 중심하고 전도 활동을 해온 우리 최문선 유피에이 사관생도가 나와서 평화 나눔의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나올 때 우리 큰 박수로 환영해 주시기 바랍니다.
식구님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선문 유피에이 생도로서 현재 천승교회에서 임지로 활동 중인 최문선 생도입니다. 지난 약 칠 개월의 천승교회에서의 목회 실습을 마무리하며 이 자리에서 인사하게 되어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지난 이천이십이 년 칠월부터 천승교회에 다섯 명의 생도들이 파견되면서 팔월까지 약 삼십 일간의 첫 학예 개척전도 활동으로 외부 전도와 내부 전도로 구성하여 활동하였습니다. 용산구 내에 위치한 기독교를 방문하며 참부모, 독생녀를 선포하고 성화절 참여를 제안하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하늘의 인도로 의인을 만나게 되어 보광동에 위치한 다민족 서울말씀교회 제갈덕규 목사와 세 차례의 만남을 가지게 되었고, 저희가 바라보는 기독교의 관점에서 궁금증을 해결하고 목사님과 인연을 이어나갈 수 있도록 관계를 맺었습니다. 다른 기독교와도 참부모 선포 등 몇 차례에 걸쳐 여러 만남이 있었습니다. 이후 노방전도를 통해 전도 대상자를 확보하는 외부, 외부 활동과 내부에서는 청년 희망드림 간증, 주일학교 성화 어린이 여름 방중수련 스텝, 원리 수련을 준비하면서 강의도 직접 할 수 있었습니다. 오백 명의 휴면 청년과 연락하면서 서울 북부 대교구에서 진행되는 에이치제이 드림 페스티벌을 참여 제안하는 등 스물네 명의 성화 청년이 참여하였습니다. 또한 이번 동계활동으로 일월 십일부터 삼십일일까지 이십이 일간의 활동을 천승 네 명의 생도와 선증, 선정고등학교 네 명의 생도, 총 여덟 명의 생도로 활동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천일성전 봉헌식 전 후회 없는 완전 투입으로 정성의 힘을 보여드리자는 내적 목표와 외적 목표로서 대상자 백사십육 명을 확보하고 만물복귀 팔십 수를 이루는 것이 저희의 목표였습니다. 내부 활동과 외부 활동으로 나누어 활동하게 되었는데요. 내부 활동으로는 휴면성화 청년 복귀를 위해 청년 백팔십구 명의 청년들을 전화 심방하며 서울 북부 대교구에서 진행되는 에이치제이 드림 페스티벌을 참여 제안을 시도할 수 있었고, 약 칠십 명의 성화들을 대상으로 전화 심방을 할 수 있었습니다. 외부 활동으로는 기독교 방문, 일본어 교실, 만물복귀를 하였습니다. 학예 때 인연다였던 다민족 서울 말씀교회 제갈덕규 목사님과 만나며 이번 기간에도 함께 몇 차례에 걸쳐 만나뵐 수 있었고, 선정팀에서는 다른 기독교도 방문하며 목사님과 이야기 나누는 귀한 시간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일본어 교실 새식구 전도활동을 통해 열한 명의 대상자를 확보하며 대상자 만남을 통해 일본어 교실을 운영하거나 좋은 시간을 만들 수 있었습니다. 만물복귀도 칠 일 만에 생도들의 전체 정성을 모아 팔십 수를 서울 곳곳 가게에 찾아가 책갈피를 한 개에 천 원에 팔며 현재 팔십구만 육백 원의 달성수를 이룰 수 있었습니다. 이번 동계기간 천일성전 봉헌하는데 참 어머님께 작은 힘이 되어드릴 수 있었던 것이 정말 저희들에게 있어서 오직 감사로 기억된 것 같습니다. 지난 구월부터 저와 두 명의 생도는 함께 천승교회에서 목회 실습으로 임지로 활동하게 되어 많은 것을 배우고 많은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감사함을 가장 많이 느꼈던 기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좋은 환경 속에서 부장님의 설교를 들으며 성화 예배 때 마주하게 되는 성화들을 만나면 너무 반갑고 제 옆에 있지 않아도 보고 싶고 생각나는 성화들 한 명 한 명이었습니다. 천승교회에서 각 기수에 들어가 교사 활동을 하며 앞으로 지도자로 성장해가는 과정에서 성화 학생들에게 어떠한 방식으로 설교를 해야 동생들에게 힘이 되고 도움이 되는지 생각할 수 있었고 귀한 설교의 기회도 가질 수 있었습니다. 사랑할 수 있을 때 지금 이 순간 사랑할 수 있는 만큼 어떠한 방식으로든 사랑해야겠다고 느꼈습니다. 성화 학생들과 함께하면서 제가 사랑하고 싶다고 느꼈지만 오히려 저에게 더 많은 사랑을 준 것 같습니다. 천승교회에서 교사로 활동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저에게 너무 귀한 한순간 한순간이었고 성화 학생들의 모습을 보면서 제 스스로 감동받기도 하고 동생들에게 더욱 즐겁고 행복한 추억으로 남기게 해주고 싶다는 생각이 가득했습니다. 그러기에 한마음 한뜻으로 완전 투입하였는데요. 목회 실습을 하며 얼마 남지 않은 기간이라는 말이 제 입에 붙으며 더 열심히 하자고 다짐했던 그러한 기간들이 이제는 어느새 시간이 다 지나 천승교회에서의 마지막 날도 사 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믿기지 않지만 지금까지 천승교회에서 느끼고 배운 것을 다시 되새기면서 이 기반 위에서 앞으로도 위풍당당하게 새 출발할 수 있는 주니어 선문 유피 생도들이 되겠습니다. 하늘 부모님, 참 부모님, 그리고 천승교회 식구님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사랑합니다.
예, 귀한 보고 잘 들으셨죠? 우리 다시 한번 우리 박수 한번 보내줄까요? 선문 유폐 생도들. 예.